여러분, 오늘은 로블록스를 해볼 건데요. 어떤 맵을 해볼까요?
아, 다시 바꿔.
아, 어쨌든 다시 해볼게요. 해볼게요. 제가 억까 점프 맵을 해볼게요. 아, 목소리가 잘 안 들리죠? 소리 최대로 해서 하세요. 짜잔. 해볼게요. 귀갱이야. 자, 해볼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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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제발, 아! 아이씨. 아, 진짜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잠시만요. 제? 아니, 진짜 어이가 없어. 아, 잠만. 잘 해볼게요. 아, 진짜. 아, 딴 거 해볼게요. <clears throat> 제가 딴 걸 해볼게요. 어떤 거 해볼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거 해볼게요. 아니요. 제가 이거 어떤 유튜버가 하는 걸 봤거든요? 이걸 굳이 왜 해요? 근데? 뭐, 그렇게 재밌진 않은데. <laughs> 아, 이게 너무 길어지면 안 되는데. 잠시만요. 아니, 근데, 있잖아요. 아니에요. 뭐, 이딴 걸 왜 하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이딴 거라니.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 근데 있잖아요. 코수염 실합니까?
어쨌든 저는 이거 해볼게요. 폼니, 폼니. 톰니. 아니, 폼니, 폼. 이거. 이거 해볼게요. 해볼게요. 폼니. 나 영상 찍고 있으니까 답장 빨리 해줘. 네? <laughs> 잠깐만요. 여러분 죄송해요. 제가 오타가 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저 좀 느려요, 채팅이. <laughs> 이렇게 대답해줘야 얘네가 좋아해요. 폼니 대답해라. 폼니. 폼니 영상각 만들어줘야지. 폼니 더 무서운 거. 이딴 거 안 무서워. 더 무서운 거. 일단 놀라는 척을 해줘야 얘네가 즐거워한답니다. 근데 원래 안 무서워요. 무섭다니까 또 보네. 이런 인정 쓰레기 진짜. <laughs> 아니요래요. 예, 예 라고 보내봤어요. 뭐 자꾸 아니요 아니요 거리는데 이게 뭐 아니요. 뭐 아니요 아니요. 나도 아니요라 할 거야. 아무거나 쳐봐. 갈 때까지 간다. 뭐야? 아, 잠시만요. 아이! 뭐야 갑자기 이거. 뭐야 이 폼니? 생활은 디지털 영역에서 너무 재미있대요. 여러분 그냥 딴 거 해볼게요. 겁나 재미없어.
아, 솔직히 재미없잖아요. 근데. 아, 나만 재미없나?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어떤 거 해볼까요? 여러분, 이거 해볼게요, 이거. 해볼게요. 최아이, I love you. <laughs> 해볼게요. 아, 뭐 있다고요, 진짜. 어이없어. 아, 캐릭터 진짜. 캐릭터 겁나 맘에 안 들어. 잠깐만. 아, 아니다. 아, 잠시만요. 아, 여러분, 그럼 이거 어떻게 하는 겁니까? 아, 겁나 끊겨. 여러분, 그럼 여기서 그냥 마무리할게요. 빠빠.